유건입니다. 오늘은 2편 정글 가본 차례인데요. 아, 정글 어떻게 가나요, 정글. 형, 나 이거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자, 정글을 오늘 한번 가볼 건데요. 정글이 엄청 어렵다고요. 정글이 어떤 사람 만씩 가더라고. 만 아세요? 만? 이렇게 돈도 많이 이러고, 와, 많다 이럴 때도 많이고. 많은 사람은 어떻게 가는지도 저도 모르겠어요. 만도 모르겠어요, 저도. 자, 오늘은 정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제는 사바나였죠. 자, 정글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정글 아직 못 가신 분들은, 빨리빨리 가보도록 하세요. 저는 그냥 하고 있어서 그냥 나왔어요. 자, 안녕. 아, 안녕. 이만. 3편에, 5편에 엄청 많아요. 있잖아요, 지금. 안녕히.